여기는 지금 현재 A타입의 일 점 오 룸형이고요. 전용은 십구 점 삼일이에요. 자, 여기가 현관 입구고요. 바닥은 예, 대리석처럼 보이는 바닥이고요. 완전 대리석은 아니에요. 여기는 거실, 거실 공간이고요. 테라스가 있고요. 테라스, 그리고 여기 층고가 삼 점 칠이에요. 삼 점 칠인데 지금 현장에서는 삼 점 칠이 안 보이죠? 예, 가시면은 이제 모델하우스, 이거는 지금 현재 모델하우스 층수고요. 실제로는 여기 기본 옵션으로 빌트인 냉장고. 예, 이 정도 사이즈면은 뭐 신혼부부도 충분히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원룸이에요. 지금 현재 모델하우스에는 이제 D타입으로 예, 구성을 해놨고 전용은 십삼 점 구구 제곱미터예요. 여기가 현관이고요. 현관을 따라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신발장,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거실이에요. 이제 거실을 쓰기 나름이겠죠. 나만의 공간으로 그냥 쓰고 싶으시면은 침대를 안 놔도 되시겠지만, 뭐 분리세대를 원하시면은 여기에 침대가 들어와도 되고, 어, 테이블이 들어와도 되고, 책상이 들어와도 되겠죠. 그리고 여기가 테라스, 테라스가 있고요. 빌트인 냉장고, 그리고 세탁기도 건조까지 되는 아이. 싱크대도 한샘으로 해서 이렇게 빌트인 수납 공간도 이렇게 있으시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목욕탕이에요. 목욕탕 한번 들어가 보시겠어요? 제가, 제가 체격이 좀 있는 편인데도 목욕탕이 굉장히, 예, 공간이 넓네요. 예, 타월이랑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벽을 가득 채워서 이렇게 수납, 이렇게 디테일하게 드라이기도 넣을 수 있는 공간까지.
이제 복층이기 때문에 올라가실 때 여기 계단을 타고 올라가시면 이제 옆에 이 층 이미지는 이쪽으로 오세요.
오피스텔이 공략폭이 거의 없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조금 전에 계단을 타고 올라왔어요. 올라오시면 이제 침대, 침대가 있고요. 침대 옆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 테이블이랑 이런 게 충분히 들어갈 수 있겠네요. 그리고 여기 이쪽으로 오시면은 여기에도 이렇게 수납을 하실 수 있는 드레스룸이 있고요. 여기도 또한 여기가 층고가 이 정도. 네. 높이는 같아요.